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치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주님의 구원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 몸이 이루리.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오 절에 보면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인. 아, 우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살아야 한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야 한다. 그렇죠? 그렇다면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사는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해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좋은 일을 하는 거예요. 겉으로 볼 때는 권면을 하는 것, 예, 사랑의 위로를 해주는 것, 예, 어쩔 때는 성령 안에서 교제하는 것, 예, 긍휼을 베풀고 자비를 베푸는 그런 상황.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상황이죠. 그렇죠? 우리는 굉장히 좋은 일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죠? 그런데 어떤 마음으로 하냐는 거예요. 어떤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해야 한다 라는 거죠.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뭐냐? 이런 좋은 일을 할 때, 이런 좋은 일을 할 때, 예, 교제할 때, 예, 봉사할 때, 긍휼을 베풀 때, 누굴 위로할 때, 누구를 권면할 때, 이 정말 좋은 일을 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한다는 것이 뭐냐? 그건 이 절이에요. 마음을 같이하여. 그렇죠? 어, 마음이 통해야 돼요. 마음이 같아야 돼요. 마음이 같아야 돼요. 예. 좋은 일을 한다 그러면서 서로 다른 마음으로 해서 어, 부딪힐 수 있겠죠. 오해할 수 있겠죠. 예. 그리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그렇죠. 사랑을 가지고 해야 돼요. 사랑을 가지고. 근데 사랑도 같아야 돼요. 어, 뭐 사랑이 다를 수도 있냐라고 하지만 다를 수 있어요. 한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 어떤 사람은 자신의 가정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 뭐 어떤 각각 다른 사랑으로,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다른 목적이 되죠. 그렇죠. 다른 목적이 돼요. 예. 그럼 같이 일을, 정말 좋은 일을 하면서도, 예, 삐걱삐걱 이렇게 뭐가 안 맞아요. 그래서 부딪히게 되고, 예, 싸우게 되고, 상처를 입게 되고 하는 거죠. 그래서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라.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한 마음이 되느냐는 거죠. 모두가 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는다는 건 한 마음이 되는 거잖아요. 한 마음이. 예. 그러니까 겉으로 드러나는 것은 하나처럼 보이지만 마음이 진짜 하나인지, 마음이 하나가 돼서 그 일을 진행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돌아봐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말하는 게 뭐냐면 이 장 삼 절에 보면 아무 일에든지 다툼으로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좋은 일을 할 때 거기에 다툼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그리스도의 마음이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 마음이 누군가는 없는 거죠. 둘 다 없는 확률이 가장 크지만, 예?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하면 다툼은 없어요. 허영, 그러니까 남에게 드러내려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남에게 상처 주지 않아요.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면서 이 모든 일을 진행해야 한다. 그렇죠? 그러니까 중요한 마음이 뭐냐면 겸손이에요. 겸손. 예. 그리고 겸손의 마음이 뭐냐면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거죠. 다른 사람이 어떤 의견을 얘기하면 아, 저 사람의 생각이 정말 옳을 수 있어. 아니, 저 사람이 나보다 나으니까. 그렇죠? 폭이 넓어지는 거죠. 내 뜻만이 옳고 내 방식만이 옳고 내 생각이 옳고 이렇게만 해야 돼. 그러니까 예전에 내가 이렇게 보니까 이게 진짜야. 그러니까 날 따라와. 이런 게 아니에요. 누가 의견을 내든지 간에 그 사람을 존중하는 거죠. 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하나가 되는 거예요. 마음이 하나가 되는 것. 나는 드러나지 않아요. 예. 그러나 하나가 돼요. 하나가 돼요. 바로 그러한 어, 삶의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담는 것이다. 그렇죠? 예. 그러면서 이 장 사 절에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본 뿐으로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봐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무슨 얘기예요? 어, 내 일을 할 때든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일을 할 때든지 어, 어떤 일을 할 때든지 예, 항상 이 마음을 품고 일을 하면 사도 바울이 어, 그걸 바라보면서 기쁨이 충만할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다시 그러면서 얘기하죠. 오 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라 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면 공동체는 하나가 돼요. 공동체는 하나가 되어진다. 그리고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기뻐하게 돼요. 그게 바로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거다. 그러면서 실제로 그리스도의 마음이 뭐냐에 대해서 겸손의 마음을 품으라 그랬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의 마음이 뭔가를 우리에게 보여줘요. 이 장 육 절에 보니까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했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하나님이에요. 그분이 하나님이에요. 근데 그 자리를 내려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그래서 이 절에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같이 되셨다. 우리 이것을 배워야 돼요. 이것을 배워야 돼요. 우리는 낮아질 줄 알아야 돼요. 예, 나의 권리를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잘났는가를 얘기하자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종의 형체를 가진 것. 우리가 다른 사람을 섬기는 자리에 내려오기까지 종의 형체를 가지, 가진 이게 진정한 겸손의 마음이거든요. 예. 예. 바로 예수님을 닮은 겸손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예. 그러면서 팔 절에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실 뿐만 아니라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바로 이것도 우리가 배워야 돼요. 내 뜻대로가 아니라 죽기까지, 나를 죽이면서까지도 복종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는 것. 그게 진정한 겸손이다. 그게 진정한 겸손이다 라는 거예요. 바로 이러한 주님의 겸손을 배우길 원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권리나 뭐 이런 것을 내세우지 않길 원해요. 예. 오히려 낮아져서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종의 형체를 가진 주님처럼 섬기려고 하는 그러한 자세가 늘 우리에게 있기를 원해요. 그리고 하나님 뜻 앞에 죽기까지 복종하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 그래서 우리가 저희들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아가는 그런 예수님을 닮은 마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해요. 바로 그 겸손의 마음을 소유한 우리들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그렇게 하셨을 때 구 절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높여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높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그렇죠? 사탄은 상상할 수 없는 거예요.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을 때 자기는 이겼다고 착각했죠. 근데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온 세상 사람들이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경배하는 모습이 되어진 거죠. 그리고 십일 절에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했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예, 주님이 높임을 받으셨다. 여러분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우리가 낮아져서 섬김의 위치에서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다른 사람을 세워주고, 그렇죠. 우리가 저들 십자가는 지고 우리가 주님의 뜻 앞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며 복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도 높여주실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거죠. 예. 바로 그 예수의 마음을 품은 우리들이 되어지길 원해요. 바로 겸손의 마음을 품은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에 우리가 귀를 엽니다. 아무리 우리가 좋은 일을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된 마음인지, 다툼이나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은 없는지, 우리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의 마음, 바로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우리들 되게 하셔서 항상 우리가 하나 될 줄 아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겸손의 마음을 품어 예수님처럼 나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내 뜻은 죽이고 섬기기 위해 종의 모습을 가지셨던 주님의 모습처럼 우리도 늘 섬김의 자세가 되어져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섬기고 하나님 말씀 앞에는 절대적으로 순종하고 복종하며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는 지고 주님 닮은 삶의 모습을 우리가 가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오히려 우리를 높여주시는 것을 체험하고 간증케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붙들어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그 겸손의 마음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에 감사드리며 계속된 기도 속에 함께해 주셨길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